자동차 냉각수 비교 분석 영상을 시작합니다. 순정, 프리믹스, 첨가제 냉각수를 비교하고 비중계를 활용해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현대모비스 순정 부동액으로 엔진 건강을 지켜보세요. 사계절 프리믹스 타입으로 간편하게 사용하며 two L 용량으로 넉넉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프레스톤 코가드 플래티넘 레드 냉각수 부동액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원액으로 엔진을 보호하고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합리적인 선택을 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미국 수입 정품 폴라 롱라이프 오십 대 오십 혼합 합성 부동액으로 엔진을 보호하세요. 삼 점 칠팔 L 용량으로 바로 사용 가능하며 뛰어난 성능으로 차량의 수명을 연장합니다. 믿을 수 있는 냉각수 부동액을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프로텍 부동액 첨가제 삼 리터 녹색로 엔진 냉각 성능을 향상시키세요. 꼼꼼하게 관리하여 차량의 수명을 연장하고 안전운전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제이모먼트 광학식 비중계 염도계로 소금물, 해수 농도를 간편하게 측정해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칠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냉각수.